우, 깜상! 깜상, 뭐해? 깜상이 뭐해? 어? 깜상! Feliz Navidad. <laughs> Feliz Navidad. Feliz Navidad. Próspero 아니. <laughs> 귀여워. 야, 야, 빨간 자켓, 빨간 자켓, <laughs> 빨간 자켓. 야, 민트야, 나오니까 이렇게 좋아하면서 뭘 안 나오겠다고 땡깡이야. 이게 그냥 축하면 땡깡이야. 민트, 엄마 봐. 엄마 좀 봐. 아유, 우리 깜상이, 깜상아, Merry Christmas, Merry Christmas. 어디 가까이 와와.